어떻게 생각해요?
아, 이 형.
이런, 어떻게 수연 씨는 뭐 쌩얼이랑 화장이랑 달라요? 많이?
저는 진짜 똑같아요.
<laughs> 자, 그럼 여러분들 다음 주에 수연 씨가 쌩얼로 방송을.
진짜. 저 진짜 똑같아요. 보고 놀라지 마요.
<laughs> 야, 이렇게 뻔뻔하다고? <laughs>
<laughs> 저 진짜 똑같아요. 정말이에요.
진짜로?
네, 진짜, 진짜.
근데 왜 저기 앞에 있는 작가님, PD님 다 웃어요? 예?
아니에요.
<laughs>
무슨 소리, 저 어제 화장 지운 게 훨씬 낫다는 사람들 많아요.
아, 여자는 근데 진짜 다 이 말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자기는 화장 지운 게 다 이쁘대.
아, 진짜라고!
<laughs>
진짜라고!
자기는 화장 지운 게 제일 이쁘고 쌩얼이랑 다 똑같대.
네. 아, 저 진짜 똑같아요.
그러면서 얼굴에 뭐 해줘? 약간 선크림만 발랐다는 거야. 난 이게 너무 이해가 가는 거야.
아니, 근데 오히려 화장 안 한 게 더 낫대요.
네, 알겠습니다. 아, 갑자기.
수연 씨 진짜래잖아요. 왜 뭘 그래요? 보지도 않았으면서 보고 말해요.
아, 제이드심님은 봤어요?
아니요.
<laughs> 뭐야.
<laughs>